여러분, 모세에게는 강점보다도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에게 어떤 약점이 있었을까? 그것은 모세가 태어나 살면서 받아온 내면의 깊은 상처가 모세의 약점인 것입니다. 모세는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상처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모세의 그 상처는 내적으로, 모세 내적으로 자존감, 우울감 같은 자기 자신에 대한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또 이 거절감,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의 거절감의 상처는 외적인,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위축되게 하고 대사회적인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안과 밖이 다 상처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상처로 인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낮은 자존감, 우울감으로 살 수밖에 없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거절감으로 말미암아 대사회적인 인간관계에 심각한 상처와 문제를 가진 인격으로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와 사회성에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사십 년 외로움, 그 외로움이 사무치는 상처가 되어서 직무수행 능력이 미달된 사람이 모세다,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상처투성이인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모세는 명실상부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요 탁월한 하나님의 사람임을 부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크고 작은 정도의 차이는 다르지만 부모 형제로부터 버림받은 상처가 있습니다. 자존감이 그래서 낮아요. 사람들로부터 거절당한 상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외로움으로 상처 입었을 때가 있습니다. 내 역할, 내 직분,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역할과 직분을 감당할 자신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 모든 상처들이 멀리 있는 사람, 우리와 상관없는 사람들과 주고받은 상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를 힘들게 하고 내 내면을 피폐하게 하고 내 삶에 영향을 주는 그 좋지 않은 상처들이 지금 나와 함께 있는 가족, 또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우들과 주고받은 상처라는 것이 안타깝고 심각한 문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삶은, 이것이 반복되는 삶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늘 주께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과거나 현재나 모세는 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께 치유받은, 치유받은 지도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모세와 요셉이 어떻게 그 깊은 상처를 치유받을 수 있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용서이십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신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도 모세처럼 요셉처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그 피 묻은 십자가를 만질 수만 있다면 어떠한 상처도 치유받고 버림받은 상처, 거절감의 상처, 외로운 모든 상처도 치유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 상처로 괴로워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모세처럼 여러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십시오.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에 우리의 온 몸을 담그십시오. 버림받은 상처, 거절당한 상처, 외로움의 상처를 주님께서 녹이시고 치유하시기에 충분하고 과분한 사랑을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상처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치유하지 못할 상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똑똑한 것도 중요하고 부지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의 모든 상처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치유받고 용서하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가까이 모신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새빛세광교회의 모든 교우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